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민이 만드는 시민의 방송 대덕밸리라디오 우리가 주인공 우주스토리의 정연아입니다. 자, 우지, 우리 스토리 저 이십육 회차 대덕밸리라디오 통합 원, 투 시즌 원, 투 통합해서 팔십칠 회차 방송을 시작하는데요. 아, 요즘 계속되고 있었는데 오늘은 살짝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꽃도 피고 나무, 나무도 진짜 아름다운 또 향기도 나고 또 바람도 부드럽고 좋은데요. 사람도 이런 나무들처럼 햇빛을 쪼이면서 앉아 있어야 될 것만 같은 그런 봄날이에요. 근데 이런 봄날에 부작용이 있습니다. 바로바로 일을 하기 싫어진다는 건데요. 오늘 우주스토리의 주인공은 좀 다르세요. 봄이 오나 여름이 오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일을 너무너무 좋아하시고 자칭 타칭 워커홀릭 청소년 지도사 대전 평송 청소년 문화센터의 김호선 팀장님 오늘의 주인공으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아, 팀장님, 네, 아, 이 압도적인 비주얼 어떻게 하면 좋죠?
<laughs> 아, 네. 아, 아, 감사합니다.
네, 너무 멋있습니다.
이 비주얼 때문에 오해 많이 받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아, 대만, 대만에 갔는데요. 어, 대만 현지인들이 저한테 대만어를 이야기를 해서 <laughs> 아, 너무 당황스러운 적이 많았습니다.
어, 진짜요? 사실은 저도 지금 앉았을 때 얘기를 일본어나 대만어로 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요.
네.
어, 청소년 지도사 맞으시죠?
네, 저는 청소년 지도사입니다.
네네.
네.
네네. 어, 오늘, 어, 어떤 일을 하시는지 좀, 어, 본인이 직접 소개 좀 해주시죠.
네.
네.
어, 학교에 가면 학생들이 있는데 학교 밖에서 아이들이 활동할 수 있는 모든 프로그램들을 저와 함께 소통을 하면서 즐기고 느끼고 그런 활동들의 역할을 조력해주는 청소년 지도사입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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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laughs> 네. 어, 서, 어, 시청자분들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눈에 띄잖아요.
네네.
일단 요거부터 짚고 넘어갈까 하는데 이 헤어스타일을 어떻게 이렇게, 어, 결정하게 되셨어요?
어, 저는 이 원래 아주 긴 아주 예쁜 선생님이었는데요. 어, 청소년들, 예, 여성 여성하죠.
네네. 여성 여성 하시는.
근데 청소년들하고 만나다 보니까 어, 그들하고 같이 눈높이를 맞추고 그리고 학교 다닐 때 보면 대부분 좀 이렇게 어려운 선생님보다는 좀 역동적이고 좀 즐거운 선생님들을 기억에 남아서 아, 저도 그러면 아이들하고 만날 때 좀 그들과 눈높이를 맞추려면 아, 내가 그들의 비슷한 성향을 좀 유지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이런 파격적인 헤어 디자인을 했는데 나름 괜찮습니다.
네. 네. 네네. 음. 네. 네네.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처음 청소년들이 팀장님을 보고는 뭔가 이렇게 통할 것 같아요.
네.
네. 어때요? 네.
어, 일단 아이들이 저를 보면 일단 침묵으로 눈빛으로 이야기를 하죠.
네.
저 인간 뭐야?
뭐야?
이러면서.
<laughs> 네.
<laughs> 아, 근데 사실 알고 보면 어, 그냥 그들하고 자- 잘 놀아, 놀고 싶은.
네네.
어, 이제는 그들이 저랑 놀아주는 거죠. 어, 그전에는 제가 친구들하고 놀았다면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이제 점점 들면서 어떻게 보면 친구들이 저와 이제 놀아주는 비주얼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죠. 음. 네.
그냥 친구들하고 놀고 싶어서 어, 발악을 하는 거죠.
아, 네. 네네. 아, 아, 제가 편견을 갖고 있다는 그런 생각에 조금 예, 쑥스럽지만요.
<laughs> 네.
보통 청소년 관련 일을 한다 하면 뭔가 용모 단정하고 네, 이런 이미지가 강한데 우리 팀장님 보니까 이 파격적이지만 청소년들에 대한 무한 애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무장해제시키고 같이 교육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네. 네.
어, 팀장님 올해부터 평송수련원 문화센터에서 근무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지금 현재도 많은 일이 벌어지고 있지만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네. 네. 어, 저희가 올해 평송이, 어, 총 이십 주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오, 이십 주년이요?
그래서, 예, 새로운 법인이 저희가 수탁을 받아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네.
저희는 이제 시 관할 소속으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그 전까지는 사실 평송이 어떤 곳인지 잘 몰라요.
네.
몰랐었고, 사실 저도 이제 대전에 내려온 지는 이제 한 삼 년 차 돼가는데, 아, 지나다니는 길을 굉장히 많이 봤는데, 연정 옆에 있는 이상한 건물인 건지 아니면 도대체 여기가 청소년 수설, 수련시설인 건지를 사실 저도 잘 몰랐었다가 어, 일월에 우연치 않게 기회가 돼서 입사를 해서 지금까지 쭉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아, 네네. 주지. 네네. 네.
어, 저희의 이제 주 목적 사업은 이제 청소년 수련 시설로서의 역할을 충족하게 하는 사업들을 좀 본연의 역할을 해줘야 되지 않을까.
네네.
그럼 청소년들이 이제 저희 평송이라는 곳을 알려면, 어, 많은 프로그램들이 좀 준비되어 있을, 있어줘야지 아이들이 이곳에 와서 놀 수 있는 공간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제가 일월부터 지금까지 열심히 사업을, 어, 계획서를 열심히 넣었죠.
네네. 네네.
그래서 총 열여덟 건의 행사들이 지금 이제 준비가 돼 있고요.
아, 네.
그 중에서 아홉 건은 이제 지자체에서 받는 지원 사업으로 하는 지원금이 있는 사업들, 그리고 또 저희 협력기관으로 할 수 있는 자치 사업들이 준비가 돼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대표적으로 청소년들이 이곳에 와서 다 무료입니다.
네.
예, 제일 중요한 건 무료예요.
아, 무료고요. 네.
예, 돈 한 푼 안 하고 그냥 몸만 와주면 됩니다.
네네.
제발 오세요, 우리 시설에. <laughs> 네, 어, 어, 어울림마당이 지금 대표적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예, 아이들이 이제 문화 활동이라 그래서 뭐 동아리 친구들이 무대에서 뭐 발표를 할 수 있는 기회들, 그리고 이제 다양한 체험들, 그다음에 요즘 핫 이슈가 되는 뭐 아이들 만들기 프로그램이든가 아이들 참여 프로그램 할 수 있는 거.
어울림마당. 네. 오, 네네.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먹거리.
네네. 네.
맛있는 먹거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먹거리. 아, 네네.
아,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 시설에서 이번에 가장 이제 주력으로 하는 거는 이제 서구라는 지역에 거점을 두고, 어, 주변에 있는 저희가 또 평송리 주변에는 뭐 미술관도 있고요.
네네.
연정국악원도 있고, 뭐 한밭수목원도 있고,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문화 체험을 할 수 있는 곳이 있고요.
네네.
그다음에 동서를 같이 아울릴 수 있는 이제 문화 콘텐츠로 좀 많이 활성화를 시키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문화 콘텐츠 사업으로는 뭐 꿈다락 토요문화학교, 그다음에 대전에서 저희가 요번에 선정이 된 상상학교라고 해서 아이들 악기, 바이올린, 뭐 기타, 뭐 플룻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또 프로그램도 준비가 돼 있고요.
네. 아, 네. 상상학교. 네네. 네네.
그리고, 어, 저희가 공연장이 준비가 돼 있어요.
네네.
작년까지 리모델링이 돼서 짜잔!
아, 네네.
아주 멋있는 팔백 석 이상의 대극장과 삼백 석 이상의 소극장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네.
이제 그곳을 활성화시키는 또 청소년과의 주력 사업으로 상주단체 청년들이 요번에 새롭게, 어, 그런 상주단체 역할로서 저희 친구들하고 또 연계해서 뭐 오디션 프로그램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네. 오. 네. 음. 네, 네.
어, 그 전까지는 모금시라든가 아니면은 뭐 이정의 무용단이 사실상 저희 이제 상주단체로 들어와 있었는데요.
네, 네.
이번에는 저희 청소년 이제 목적 시설에 부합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번에 청년들로 구성이 되어 있는 상주단체가 선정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뭐 그 밖에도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일단 제일 중요한 건 이제 청소년들이 이곳에 와서 놀 수 있는 장을 만들어주는 것이 저희가 첫 번째로 해야 될 일이 아닐까.
네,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학교에서 학교 밖에 나왔을 때 왔는데 또 학교 같은 공간이 되면 안 되잖아요.
아, 그쵸.
예, 그래서 어, 예, 아, 그게 제일 답답해요.
교실 같은 걸 또 교실이면, 네.
살면서 그게 제일 답답해요.
그쵸.
네, 아, 화이팅입니다.
아, 예.
네.
<laughs> 네.
어, 그 예전에는 이렇게 그 페인팅으로 하는 서바이벌 기억하시죠?
네. 네, 맞아요.
막 이렇게 갑옷 같은 거 막, 예, 자, 막 총 엄청 무거운 거 들고 여자들 못 들고 하는 거를 이번에 새롭게 fun archery라 그래서 활로 하는 서바이벌.
쓰고 여기 맞으, 어, 그쵸. 네. 맞아요. 어. 활. 어, 한번 써볼까요? 네.
빵이야, 예, 한번 오세요.
아, 아, 네.
예. 제가 엠씨님은 무료로, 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제일 일 순위로, 네. 할 수 있는 fun archery라는 또 활로 하는 서바이벌.
네.
아이들 소근육, 대근육 운동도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뭐 다이어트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 저희 시설에서 무료로, 예.
어. 네. 접니다.
한 이십 분만 하면 한 시간 반 정도의 운동 효과가 있는, 또 이제 아이들 신체 훈련과 활동을 할 수 있는.
네. 네네. 아.
그러니까 사실 아이들이 학교에서는 공부를 하고 또 이제 그 밖에서는 좀 아이들이 뛰어놀고 좀 에너지를 소비를 해야 지금 현재 청소년들의 문제가 되는 뭐 스마트폰 아니면 학교 폭력 이런 것들을 좀 피해갈 텐데, 지역에서 그런 문화 활동이라든가 활-, 프로그램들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사실 많지가 않아요.
네. 그쵸. 네.
또 여력도 없고 또 아이들이 요즘 너무 바쁘잖아요.
네. 맞죠.
아니, 저보다 더 바쁜 것 같아요.
바쁘죠. <laughs> 네.
아, 요즘 애들 뭐가 이렇게 바쁜지 모르겠어요. 얼굴 보기 너무 힘듭니다.
그쵸.
그래서 이제 그 친구들에게 좀 이렇게 에너지를 발산을 하고 자기의 고민의 이야기를 좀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곳, 그곳이 평송청소년문화센터가 가야 될 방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래서 여태까지 열심히 달려왔고요.
아, 예.
이제 사월 팔일부터 꿈다락 토요문화학교가 일 기가 시작이 됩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다음 주에는 아까 말씀드렸지 활로 하는 서바이벌이 또 첫 회가 진행이 됩니다.
일기가. 네. 할렐루야. 네. 그게 사월 십오일에 되겠네요.
십오 일이요. 네.
아, 지금까지 팀장님 정말 듣기만 해도 숨이 찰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프로그램 지금 소식을 전해주셨는데요.
네. 예.
어, 굉장히 큰 변화를 꾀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청소년들이 사실 청소년이 밝아야 미래가 밝은데 이렇게 밝은 팀장님이 계심으로 해서 잘 이끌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자, 우리 팀장님 원래 이 전공은 이쪽이 아니라고 들었어요.
네.
네, 처음에는 어떤 일을 하셨나요?
맞습니다. 어, 저는 이제 청소년 시기에 운동을 좀 했었어요.
네. 아, 운동이요.
예.
네.
달리기, 그다음에 인라인 스케이트를 좀 했었는데요.
네.
이제 그때 당시에는 제가 운동을 되게 잘할 거라고 생각을 하- 했고 소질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실상은 그렇지 않고, 저도 이제 청소년기에 좀 이렇게 편안한 생활이 아니었고 좀 도피를 하기 위한 어떤 목적, 그러니까 수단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저도 꿈이 없었어요.
네, 네. 네. 어. 네, 네.
지금은 제가 이렇게 활동을 열심히 하고 제가 방향을 잡았던 이유 중에 하나는 우연하게 이 청소년 프로그램 활동을 접하면서 어, 그들하고 만났는데요.
네. 네.
막 그 순간순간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아이들의 밝은 표정, 그다음에 그 아이들의 고민 이런 것들 저랑 같이 하면서 갑자기 막 그 전이가 되는 느낌?
음, 음.
그리고 그, 마치 제가 그때 청소년이었을 때처럼 막 갑자기 갑- 그렇게 감동이 막 밀려오는 거죠.
네네. 네. 아, <laughs> 네.
<laughs>
아니, 지금도요, 청소년들 얘기하니까 우리 선생님의 눈빛이 너무너무 좋으십니다.
아, 네. 아, 부끄럽습니다. 네. 네.
살아있는 그 생동감. 네, 나 살아있어.
예, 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요.
네. 네.
청소년들과 하는 일 너무 좋으시죠? 너무 기쁜, 매 순간 기쁘실 것 같아요.
어, 제가 중간중간에 이제 청소년 쪽 관련돼서 일을 하지 말아야 되나.
네.
왜냐하면 그 이천십사 년도에 이제 대국민 참사가 있었지 않았습니까? 우리 청소년들의 아픔이 있었던 그 시기 시점을 기반으로 해서 제가 과연 청소년 일을 하는 게 맞을까?
네, 네.
라는 고민을 사실 했었던 적이 있었죠.
네.
근데 벌써 일만 시간이라는 시간이 지났고 제가 일을 하면서 분명히 중간중간에 다른 일을 겪을 수 있었는데요.
네, 네.
하는데 아, 재미가 없는 거예요.
음.
뭔가 좀 이렇게 하, 막 우울하고 하, 나는 왜 늘 일상 아침에 일어나서 뭔가 삶의 어떤 햇빛이 아니라 뭔가 되게 우울한 느낌이 든다?
네. 음.
뭐 이런 정도의 좀 어떤, 예.
네. 살아있고, 네. 살아있지 않은 것 같고.
예, 내가 숨, 숨 호흡, 호흡기를 달고 있어야 될 것 같고, <laughs> 네.
있어야 할 것 같고. 네, 네.
근데 이 청소년들하고 있으면요, 그냥 되게 즐거워요. 그들이 무엇을 원하는지 좀 들어주고 싶고, 그리고 이제 그들이 좀 어려울 때, 그 아이들이 가장 요즘에 고민하는 이유가 사실 어른도 바쁘고 아이도 바쁘고, 그리고 이제 가족 문화가 많이 바뀌기 때문에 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공간이 사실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그쵸.
근데 저도 그때 그랬던 것 같아요. 청소년 시절에.
음.
그러다 보니까 어, 조금만 좀 누가 옆에서 그, 그네들 인생을 다 조정해 주는 건 아니지만 이럴 수 있다 저럴 수 있다 어떤 과정에 있어서 한 번씩만 체크를 해주면 좀 더 아이들이 즐거울 수 있는데 어, 모두 다 우리는 정형화된 모습에 어른이 생각한 먼저 미리 추측한 거에 아이들은 이렇게 움직여야 된다라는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네네. 네네. 네. 음. 그쵸. 네. 음.
근데 저는 그렇게 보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애들하고 있으면 막 다른 업무를 하다가 애들하고 만나면 그냥 게- 굉장히 즐거워요.
네.
이, 이들이 이제 나랑 놀아줄 것 같은, 네.
놀아주는구나. <laughs>
<laughs> 막 네.
네. 그럼 우리 청소년들도 팀장님을 잘 따르지 않을까요? 예.
일단 그 철 딱 처음 만나면 뭐 쟤는 뭐야 이거보다는 눈빛에서 아, 이 그 불안함보다는 이렇게 굉장히 궁금해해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그러다 일단 이 머리 스타일 자체가 되게 희귀하잖아요.
그쵸. 네. 네.
그래서 제가 그러죠.
<laughs> 어, 네.
그냥 대놓고 웃어라. 어, 내가 뭐 일부러 여러분한테 이러려고 나타난 건 아니지만 어, 그냥 재밌으니까 웃자.
네.
근데 왜 숨기냐?
그렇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애들이 막 웃어요.
예.
가식적인 거 말고 막 이러면 애들이 막 웃는데 이제 그 순간, 예.
그때부터 무장해제 딱 되고.
그리고 뭐 이런 거 아닐까요?
아.
제 자체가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같이 느껴지는 그 공감대는 저만 아는 것 같아요.
그쵸.
음, 이거는 좀 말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음, 네네. 그렇죠. 네.
사실 기성세대와 충돌이 있는 게 지금 사춘기 아이들, 청소년들인데 이런 청소년들이 이렇게 인정하는 분이 하는 말씀은 그 파급력이 클 것 같아요.
네.
한번 딱 뭘 한번 해보지 않을래?
네, 네.
또 이런 프로그램도 같이 해보고 사실 그 청소년, 어, 평송 청소년 문화센터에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이 있는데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고 네, 우리 팀장님이 좀 추천하고 싶은 프로그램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네, 네. 음, 저는 아이들이 물론 이제 요즘에 미디어에 굉장히 아이들이 관심이 많잖아요.
어, 그렇죠.
막 오디션 프로그램 열광하고 있고, 뭐 누구나 한 번쯤 무대에 서고, 저도 지금 여기 와 있지만 어저께 밤잠을 좀 설쳤습니다.
네, 네, 네. 서보고 싶은. 네.
<laughs> 피부가 이상하지 않나요?
<laughs> 아, 너무 눈 아, 네.
<laughs> 아, 어, 네.
아, 저는 우리 팀장님 보고 원래 무대, 저기, 네, 무대 체질이 아닌가 싶어요.
네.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저 되게 소심해요.
네. <laughs> 네.
<laughs> 엄청 지금 떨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예.
네, 네. 네.
어, 아이들에게 좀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그래도 좀 와서는 좀 땀도 좀 흘리고 좀 그런 활 프로그램으로서 저는 그 펀아처리 서바이벌 프로그램이 좀 거- 적극 추천해주고 싶고요.
음. 네. 음. 아, 네, 서바이벌.
그리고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문화예술 프로그램으로 가족형과 그다음에 아이들이 직접 할 수 있는 악기 프로그램, 그리고 상주단체와 하는 동아리 연합 프로그램에서는 아이들 오디션 기회로 할 수, 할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좀 준비가 돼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뭐 예를 들어 이런 거죠.
네, 네.
동아리는 아이들이 자체적으로 어, 합심해서 본인이 관심 있는 주제를 가지고 동아리 활동을 하잖아요, 대부분.
그렇죠. 네, 네.
근데 동아리들이 활동을 하다 중간에 이제 무산이 되거나 쭉 연장선으로 못 가는 이유가 이 끝나고 났을 때, 동아리 활동을 하고 났을 때 결과물 자체가 어떤 그냥 뭐 비슷하거나 어, 흐지부지하거나 느낌이 동기부여가 부족할 때 아이들이 거기서 오는 상실감이 크기 때문에, 그리고 또 가족이 아니잖아요.
어, 흐지부, 어, 그렇죠. 네, 네. 네, 네. 아, 크죠. 음.
그냥 친구들끼리 또래가 모였기 때문에 언제든지 분산이 가능한데, 저희가 이번에 프로그램으로 동아리 활동 이제 사업들 중에 이런 오디션을 볼 수 있는 기회들, 그런 프로그램들을 좀 준비를 해놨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다채롭게 아이들이 언제든지 평성에 오면 저희 이제 소극장과 대극장이 있으니까요.
아.
그래서 활용을 해서 한번 무대에도 올라가 보고, 그럼 이제 그러다 보면 이제 만족감도 생길 거고 자존감도 높아질 거고, 또는 자기가 보지 못했던 아니면 상대방한테 보지 못했던 모습들을 보면서 서로 공감하는 게 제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또래끼리 서로 공유가 되지 않을까.
네네. 음, 그쵸. 높아지고요. 네. 음. 네. 그죠. 네, 되죠.
네.
본인이 직접 몰랐던 어떤 재능도 이런 기회에 발굴이 되고 진로 탐색의 기회도 되고 아, 그런 어, 소통과 공감에 또 그런 장을 마련해 주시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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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실 우리 또 김호선 팀장님을 이렇게 저희 방송에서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는 어, 밖에서 보면은 일적으로만 만나지만 이런 또 방송을 통해서 개인적인 얘기도 이렇게 할 수 있어서 저는 이런 감성 어, 밀착형 리얼 토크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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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네, 네.
어디서 이렇게 팀장님하고 개인적인 얘기를 많이 해보겠어요?
아, 예, 저도 영광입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laughs> 우리 팀장님 청소년들 대상으로 일을 하다 보면은 또 보람, 또 어려움도 있겠지만 저는 보람된 일 궁금해요.
네. 네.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어, 이제 다양한 아이들을 많이 만나는데요. 뭐 이제 단기형으로 만나는 친구들이 이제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본연의 자기의 모습이 좀 달라진 모습 또는 뭐 친구에 대한 마음이 좀 달라졌던, 아주 예전에 제가 오래전 한 십 년 전에, 어, 지금은, 어, 사실 이제 왕, 소위 말하는 왕따라는 게 매체를 통해서 많이 이제 공개가 됐지만 사실 한 십 년 전까지만 해도 그런 게 사실 대중화되지는 않았었어요.
네. 어, 네네. 네. 그렇죠. 음. 네, 그늘에 있었죠.
예, 그늘에 있었죠.
네.
근데 그때 당시에 좀 그런 친구가 집단 활동을 하러 왔었어요. 이제 그런 친구와 그렇지 않은 반에서.
아, 네. 아니, 지금.
예. 근데 어, 이렇게 제가 멀리서 보니까 분명히 한 명의 친구가 같이 하, 못하는 거죠. 활동을.
음, 네네네.
활동을 같이 못하는데 제가 그렇다고 직접 대놓고 이 친구와 이 친구와 뭐 매칭을 해줄 수 있는 없는 거잖아요.
제- 어, 예, 그렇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 친구가 모임에, 그러니까 집단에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좀 연결을 좀 해주는 프로그램을 했어요.
할 수 있게끔. 음.
일부러 프로그램을 바꿔서.
네네. 어,
그랬더니 나중에 이제 아이들 소감문에서 아, 그 미처 몰랐던 그 친구의 좋은 점을 발견을 해서 앞으로 학교 생활할 때는 좋을 것 같다.
네. 나, 아,
그리고 그 당사자는 어, 이런 수련회를 통해서 어, 자기의 어떤 위치라든가 아니면 친구들 관계가 화- 회복된 거에 대해서 되게 고마워하면서 저한테 그냥 말없이 꾸벅 인사하고 가는데 또 대놓고 뭐 그래 막 이럴 순 없고 마음으로써 아, 이 친구가 어, 프로그램을 하면서 친구들과 어떤 느낌의 공감이 분명히 있었구나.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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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근데 그 부분은 제가 터치할 수 없는 부분이라서 아, 인정해주고 잘 돌아가기를 바랬던 마음도 있었고요.
그쵸. 음. 네.
그리고 재작년인가 이제 그 꿈에 대한 강의를 한번 나간 적이 있었어요. 이제 꿈 강의를 왜 우리가 꿈을 꾸며 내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에 대해서, 그리고 또 지금 많이 열악한 어떤 기성세대와의 충돌 또는 사회적 구조 문제로 인해서 누구나 공무원이 되고 싶어하고 <laughs> 누구나 건물주가 되고 싶어하는 그 꿈이 아니라 나 스스로가 자존감을 찾고 그리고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된다라는 이제 본질적인 거 가지고 강의를 했을 때 어떤 친구가 다 강의가 끝나고 키가 한 일 미터 칠십팔이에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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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고. 음. 네.
저보다 훨씬 큰데 삐쭉삐쭉 오더니 고등학교 이 학년 교복을 입은 친구가 오더니 저한테 선생님 명함 하나만 주세요.
오, 크네요.
뭐 이러면서 전화번호를 가져가길래 그냥 음 뭐 불편한 게 있어 있거나 궁금한 게 있어서 명함을 가져가겠지 했는데 그 뒤로 이제 가끔씩 그 친구가 힘들 때 카톡 장문으로만 이제 저한테 문의를 하고 상담 요청을 했을 때 어, 한편으로는 아, 이 친구랑 연락을 해, 해주는 게 맞는 걸까?
어. 네네. 음. 어. 네. 상- 네.
부터 해서 저 이제 만감이 예, 교차가 되는 거죠.
아. 네네.
왜냐면 아직도 미성년자 이 친구이고 또 저는 또 성이 다른 이성이기 때문에 또 되게 조심스러웠었는데 이제 그 부분을 적절히 이제 차단을 하면서 친구와 한 일 년간 이제 계속 주고받고 연락을 했었을 때 친구가 자기 꿈을 못 찾았었어요.
그쵸. 음. 네. 음. 네.
가족적인 부분도 문제가 있었고 군대 문제도 있었고 또 자기 하고 싶은 꿈이 있었는데 그거를 좀 잘 조화롭게 풀어주려고 나름 뭐 좋은 이야기도 해주고 아니면 제, 제 이야기도 해주고 했었을 때 지금은 군대 잘 가서 자기의 진로를 잘 찾아서 제대하면 이제 일본으로 유학 가는 친구가 있습니다.
어. 음. 해주고, 그쵸. 네. 네. 어, 네.
그런 친구를 통해서 내가 특별하게 뭔가 뭐 지원해줄 수 있는 건 사실 없지만 그 친구가 뭔가 필요할 때 조금만 좀 이렇게 물꼬를 튼다고 하지요.
그쵸. 네.
아니면 꼬여있는 실타래에 실 하나를 딱 잡아줬을 때 그 친구 스스로가 뭔가를 해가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이래서 우리 청소년들과 같이 함께 하고 싶구나를 조금 감동으로 느꼈던 적이 좀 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지금도 팀장님의 눈이 아주, 네, 반짝반짝, 네, 그리고 생동.
그쵸. 이래서 남자친구를 사귀었으면 <laughs> 빨리 결혼을 했을 텐데.
<laughs> 네, 반짝이는 그 눈에 빠져보고 싶습니다.
아, 예.
네. 자, 이렇게 청소년들은 또 긍정적인 칭찬과 격려가 있을 때 심리적인 안정을 찾고 자기의 꿈을 스스로 이렇게 찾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아이들이죠. 네.
네네.
어, 근데 저는 또 우리 팀장님 이렇게 청소년들을 위한 일을 하지만 본인이 만약에 청소년 시기로 다시 돌아가고 싶다면은 뭐 프로그램 중에서는 어떤 걸 좀 하시고 싶다든지 아니면 어떤 일을 꼭 한번 해보고 싶다 이런 거 있으세요?
네. 네네. 음. 어, 저는 사실 그 학교는 가고 싶지 않아요.
네. 아, <laughs> 네.
<laughs> 학교는 가고 싶지 않습니다.
네.
단 학교 친구는 다시 만나보고 싶어요. 뭐 중고등학교 때도 운동을 하느냐고 사실 친구들하고 많이 있는 시간이 없어서 전 그게 참 소중했던 것 같고요.
네. 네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풍이며 수학여행 엄청 쫓아다녔습니다.
오, 네네.
<laughs> 예, 운동 선수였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그때로 돌아가면 저는 아이들하고 친구들하고 이렇게 또래로 모여서 뭔가 활동하는 것들 있잖아요.
네. 아, 네네.
우리 스스로가 찾아서 뭐 여행을 한번 해본다거나 아니면 어떤 주제를 가지고 사진도 찍으러 간다거나 좀 학교에서 배우지 못하는 어떤 경험적인 거를 조금 하고 싶어요.
한번이나. 네네네. 음.
그래서 꼭 학교라는 곳에서만이 청소년 활동이 있는 게 아니고 꼭 배움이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네네.
물론 지식을 알려주는 거는 학교일 수 있지만 그 외적인 내 삶의 어떤 진로라든가 방향은 어, 만남이 있어야 되고 또 교류가 있어야 되고 또 다른 데서 내가 느낄 수 있는 어떤 이런 피부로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네. 네네. 음. 그쵸.
그래서 저는 청소년 기로 가면 학교는 가고 싶지 않지만 <laughs> 좀 다양한 활동들 사실 저도 어 좀 관심은 있어요.
네네. 네.
뭐 이런 피디라든가 방송 쪽 이런 뭐 여, 제가 연예인이 되고 싶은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로컬로 뭐 자연스럽게 좀 이렇게 생동감 있는 활동들 좀 그런 거를 해보고 싶지 않았었나라고 요즘에 또 한번 느낍니다.
아. 네네. 네네네. 아, 네. 아, 저는 연예인을 하셔도, 어, 네.
아, 비주얼이 안 돼요.
<laughs> 하셔도 뭐 충분히, 네.
아, 아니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보다 훨씬 훌- 좋은 재능을 갖고 있는 우리 청소년들이 있기 때문에 이제 그들에게 기회를 제공하는 어, 제공처의 역할을 <laughs> 좀 하고 싶네요.
네네. 어.
네, 네,
네. 아, 이런 마인드를 갖고 계시니까 또 그런 쪽에 끼가 있는 아이들을 보면 또 밀어주고 싶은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이제 우리 방송을 또 이제 나오셨을 때는 어, 앞으로 우리 이 지역에 또 청소년뿐만이 아니라 어, 학생들을 거기에 보내는 또 부모님들이 어떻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또 바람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음. 음, 제가 그 저희 평송 청소년문화센터 입사하고 나서요.
네.
좀, 어, 저희가 지역적으로 서구라는 가장 좋은 이제 입지 조건을 갖고 있는데 좀 아이들이 오는 경로가 좀 사실 되게 불편한 건 있습니다.
네네. 불편한, 그렇죠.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풀어가려고 지금 저희가 이제 준비는 중에 있는데요.
네네. 네.
어, 우리 부모님들이 좀 고민을 좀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아이의 인생은 아이 것이다.
어떤 고민을 하면 될까요? 음. 아, 멋있습니다.
아, 그렇게 좀, 예.
아이의 인생은 아이의 것이다.
어, 물론 이제 부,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분명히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이 충분하기 때문에 아이가 부모님 입장에서 좀 고려를 많이 하고 따라가줬으면 하지만 그래도 아이의 선택은 아이의 몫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아이의 경험이 본인이 느껴서 그 선택에서 yes, no가 돼야지 부모의 어떤 강압적인 거라든가 아니면 그걸로 인해서 이탈이 되거나 이러지 않게 좀 이렇게 관대하게 봐주셨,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직접적인 거는 어쨌든 청소년들이 다 운영을 합니다.
네.
부모라면 부모 입장이고 저희 어른의 입장은 좀 이렇게 멀리서 이 친구가 우리, 우리에게 보호는 받고 있되, 어, 모든 활동이든 선택이든 아이의 눈에 맞춰서 그래야 아이도 나중에 후회를 안 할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예.
그쵸. 네.
저처럼 늦게서야 한 이십 대 중반에서 진로를 찾고 공부를 하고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왔던 시간을 보면 후회는 하진 않지만 좀 중고등학교 때 저에게 어떤 그런 기회를 줄 수 있는 상황들이 더 많았다면 어, 저는 제 인생은 또 달라지지 않았을까.
네, 네. 네. 네.
하지만 지금의 저는 저를 가장 사랑합니다.
어.
어, 그리고 지금 만나고 있는 청소년들이 너무나도 즐겁고 기쁘고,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이 좀 염려는 넣어도, 예, 넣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네. 네.
그리고 우리 청소년들은, 어, 서구 평송청소년문화센터 하면 아, 너무 먼 곳이야 이렇게 보지 마시고 다양한 프로그램들도 있고 언제든지 오면 놀 수 있는 공간은 제공되어져 있습니다.
마시고. 네.
그래서 아직 모른다면 이번 주부터든 다음 주부터든 좀 와주셨으면 좋겠고, 우리 부모님도 어, 아이가 행복한 순간을 부모의 마음으로 대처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
네. 네, 네. 아, 네.
네.
우리 평송 청소년 수련원이 아이들이 정말 자유롭게 놀 수 있는 놀이터라고 생각하시고 공부는 학교에서 하고 또 나머지 우리의 에너지를 풀 수 있는 곳이 바로 평송 청소년 수련원이라고 생각하시고 많이 많이 도와주시고요.
네. 네. 네.
자, 우리 선생님, 우리 저기 피디님과 질문 하나씩만 받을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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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이 많은 학생이 왔어요.
네.
네.
어떻게 먼저 해주세요?
고민.
어, 저도 고민이 많죠.
<laughs> 네네.
<laughs> 그 얼굴을 보고 있는 저도 고민이 순간 될 것 같은데, 어, 제일 중요한 거는 저는 좀 이렇게 아이들이 오면 만나는 라포 형성 시간이 좀 길어요.
네네. 어.
어, 한 시간 동안 한마디도 안 하고 있어 본 적도 있어요. 예.
어, 네.
예, 닥달을 하거나 내가 원하는 답을 하지 않았을 때 어른은 화가 나죠. 예, 왔으면 빨리 얘기를 해야 되고, 어, 뭔가 제가 제스처를 할 수 있게 해줘야 되는데, 저는 그거보다는 아이가 좀 이, 저를 만났을 때 좀 편안한 상태에서 이, 이야기하고 싶을 때 좀 하고 그가 무엇을 말하는지 좀 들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렇죠. 음. 합니다.
네.
아, 네.
최고입니다.
네.
엄지척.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이제 마지막으로 네, 이 방송을 통해서 메시지 하나 전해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네.
어, 우리 청소년들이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거는요, 어, 어른들의 몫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 몫이 어, 저희의 선택과 눈으로만 보는 몫이 아니라 아이들 스스로에게 선택을 할 수 있고 기회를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큰 바운더리 안에서 지원자, 든든한 지원군이 돼주는 게 우리 아이들에게 행복함을 주지 않을까.
네.
사실 저도 이렇게 말을 하지만 가끔씩은 애들 때리고 싶을 때 정말 많아요.
네. 아, 그렇죠.
<laughs> 아, 예, 그렇죠.
어, 네, 충분히, 전 충분히 이해합니다.
예. 어, 또 때리고 싶다 해서 때리는 건 아니고요.
<laughs> 네.
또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죠. <laughs> 예.
예, 그 정도로 아이들이 물론 역동적이고 힘들고 지금 가장 그 순간이 저도 그랬으니까요. 예, 좀 우리 부모님들도 그렇게 좀 바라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앞으로 변화하고 있는 제도역을 하고 있는 평송청소년문화센터에 그 전까지는 잘 모르셨다면 이제부터는 방문도 많이 해주시고 궁금한 사-, 사항 있으시면 전화도 많이 하셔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아이들에게 프로그램을 같이 함께 소통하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네, 아, 네, 메시지 너무 감사합니다.
네.
네, 파격적인 외모 안에 또 진지한 생각이 가득 있으시고 청소년들에게 무한 애정을 갖고 있는 우리 김호선 팀장님, 대전 평송 청소년 수련원의 팀장님도 응원하고 또 평송 청소년 수련원도 저희 라디오가 함께 응원하면서 함께 해주신 선생님, 팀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대덕밸리라디오 마지막 인사하겠습니다. 시민 공동체 미디어 대덕밸리라디오 시민들의 봉사와 참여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자, 소개해드릴게요. 에이디의 박은경, 촬영의 이미령 선생님, 스텝 이경주 이미선 선생님, 섭외와 어, 원고의 방성희 작가, 총괄 최순희 피디님이 함께 하셨고요. 여러분을 응원하는 엠씨 정연아였습니다. 우리가 주인공 우주스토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남은 하루도 응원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다음 주 수요일에 만날게요. 네.